자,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멘. 자, 우리 한번 좌우에 계신 분들 앞뒤로 한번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자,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능력이다라는 말씀으로 우리 피차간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 세웠던 그 교회 중에 많은 교회가 있었는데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부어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성령을 많이 부어주셨고 말도 잘했고 성경 지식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분쟁이 많이 있었습니다. 시기도 많았고 질투도 많이 있었고 미움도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 분쟁이 유달리 많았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는데 바울이 그래서 편지를 썼습니다. 너희들 왜 이렇게 분쟁이 많냐? 자꾸만 분쟁한다라고 하는 소식이 내 귀에 들려오는데 도대체 왜 그러냐? 자, 그 내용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일 절과 삼 장 삼 절에 있는데 우리 한번 좀 같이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자, 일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그리고 삼 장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멘. 여러분, 한번 우리가 좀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요, 참 많이 알고 있는 교회예요. 그렇죠? 그런데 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고 깨달음도 많은데 그 교회에는 분쟁이 이렇게 많을까? 한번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 부분에 있어서 뭐라고 권면하고 지적을 하고 있냐면 너희 안에 능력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사 장 십구 절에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여러분, 여기 말씀에 나오는 그 능력이다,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능력이 무슨 능력이냐면 성령의 능력입니다. 자, 그들의 마음속에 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 능력이 나타나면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요, 여러분 두 가지 결과가 생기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성령의 능력은 하나는 영어로 따지면 내 안에 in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어로 in, 내 안에, in spirit. 자, 성령이 내 안에서 능력으로 충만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성품의 변화가 같이 동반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뭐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뭐 인, 뭐 양선과 인내와 충성과 뭐 절제, 뭐 하나 빠뜨린 것 같은데, 예, 우리 안에 성령이다라고 하는 것이 내주하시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성품의 변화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영어로 in spirit이라고 그래요. 자, 한 가지 더. 성령이 우리 안에 또 능력으로 나타날 때가 있는데 그때는 뭐냐? 이 on spirit이라고 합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능력이에요. 이 능력을 우리가 받게 되면 자, 뭐 방언도 하게 되고 귀신도 쫓아내게 되고 이런 많은 일들을 행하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성령의 능력은 뭐냐? In spirit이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의 능력. 이것이 없으니까 이들의 마음속에 자꾸 시기, 질투, 분쟁, 미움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지금 바울이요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들 안에 in spirit, 성령의 능력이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삶이 없다라는 거죠. 여전히 그래서 육신에 속한 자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속해 있으니까 아웅당하고 싸우고 물고 늘어지는 것이죠. 육신에 속해 있으니까 서로 어떻게 합니까? 분쟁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이 한 가지 소개하고 있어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품의 변화가 있는 사람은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 자, 한번 우리 사 장 십이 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는 즉 참고. 바울이 사도로 살아가는 내 모습이 어떤가를 지금 보라고 하는 겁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모욕을 당한 즉 어떻게 합니까? 축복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을 향해서 욕하고 저주하고 미워하는 사람 어떻게 여러분 좀 대하십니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말이 나옵니까? 감히 나를 모욕하다니.
하면서 우리 또 맞받아칩니까? 우리 한번 서로 좌우에 계신 분 한번 서로 고백합시다. 그래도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래도 당신을 축복합니다. 자, 우리 앞뒤로 서로 고백할까요? 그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솔직히요, 나를 모욕하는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성품의 변화가 없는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이 없는 사람은요, 모욕할 때 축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바울은 그러나 했습니다. 뒤에 보세요. 박해를 받은 즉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참았다라고 나왔습니다. 참는 거 여러분 무엇입니까? 인내의 열매죠. 어렵고 힘들 때 여러분 원망 터지고 불평 터지고 합니까? 아니면 그것을요 잠잠히 묵묵히 참아내십니까? 요게 육신에 속해 있으면 안 돼요, 이게요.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능력 속에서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참는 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해 주는 것이요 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하는 말이 뭡니까? 말만 많아요. 능력만 많아요. 겉멋만 많아요. 그런데 정작 그리스도인으로서 제일 중요한 거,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된 새 삶, 거듭난 삶, 이것이 그들 안에 없으니까 서로 부딪힐 때마다 싸우는 거죠. 언성을 높이는 거죠. 무시하는 거죠. 깔보는 거죠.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죠. 그래도 바울이 이 말 속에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만일 성품의 변화 속에서 옆 사람을 대하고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공동체 안에서 분쟁을 일으킬까요? 아니면 화평을 일으킬까요? 뭘 일으킬까요? 분쟁이에요? 화평이에요? 화평이죠. 왜냐? 아무리 한쪽이요, 여러분 육신에 속한 자이고 큰 소리로 떠들어대도 한쪽이요 참아내면요 절대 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같이 큰 소리 내니까요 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양팀 안에도 구역 안에도 전도회 안에도 교회 안에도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로 성령의 능력 속에서 변화된 삶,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새 삶, 성품의 변화가 있는 삶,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더 많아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왜 중요하냐? 우리의 그릇이에요. 밖에서 새가족들이 교회를 오잖아요. 딱 알아요. 이 교회는 분쟁이 많구나, 아니면 화평스럽구나. 알까요? 모를까요? 숨만 쉬어도 알아요.
화평이 많죠. 숨만 쉬어도. 우리는 숨만 쉬어도요, 그 공기만 마셔도 이 공기가 답답한지 안 답답한지 압니다. 제가 어제 엊그저께 사여전대 좀 이렇게 야유회를 좀 저기 충남 보령 쪽으로 따라갔다 왔습니다. 거기 편병, 편, 편백나무인가요? 엄청 많은 곳을 갔거든요. 숨을 쉬었는데 공기가 달라요. 여러분, 제가 지식이 있어서 그 공기를 구별해 냈겠습니까? 아니에요. 독산동 공기랑 분명히 달랐어요. 달랐어요. 그건 어떤 지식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면요, 그 공기를 다 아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이 교회에 와도 그 공기, 영적인 공기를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만 많은 사람이다라고 하면 분쟁의 공기가 이 가운데 가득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이 있다라면 이곳에는요, 화평의 공기, 부드러운 공기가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의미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뜻에서 바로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겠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한 가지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내가 많이 알고 성경을 많이 알고 교회 생활을 많이 알다 보면 그것이 곧 내 삶의 변화라고 생각하는데 착각하지 마세요. 아는 것과 내 성품의 변화는요, 별개의 문제입니다. 정말 이건 별개의 문제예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만큼 우리가 닮아가는 수고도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는 것을 끝내면 안 돼요. 아는 지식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교리를 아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교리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십자가의 지식, 비밀, 이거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말한 것은 무엇이냐? 십자가에 대한 지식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지식을, 그 교리를 내 삶 속에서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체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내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성품의 변화는 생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당부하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는 말이 아니라 능력이 있는데 이 성품의 변화를 경험하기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드시 십자가를 경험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권면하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고린도전서 사 장 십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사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다라고 하는 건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과 아볼로를 비롯해서 사도들이죠. 근데 너희들은 누굽니까? 고린도 교회들이에요. 똑같이 예수를 알고 있습니다. 차이는 여러분 뭡니까? 우리는 주님 때문에 어리석어졌고 우리는 주님 때문에 약해졌고 비천해졌어요. 왜 그렇습니까? 바울이 십자가를 경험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너희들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지혜로워졌고 강해졌고 존귀해졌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말 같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십자가를 알지만 경험하고 있지를 않다라는 거예요. 아직 어린아이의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바울이 뭘 요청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자가를 경험하자. 십자가를 경험하면서 내 삶이 낮아지고 낮아지고 깎여지고 다듬어져야지만이 그 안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변화된 삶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십자가의 삶을 경험하고 있는지 한번 가르쳐줄게 하고 말씀한 구절이 사 장 구 절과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구 절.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하나님이 사도인 자신을 어디에다 두었다 했습니까? 끄트머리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 낮추신 거예요. 그 낮추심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하나님이 마치 내 삶을 죽이기로 작정한 것처럼 느껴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어디까지 낮아야 됩니까? 어디까지 내가 힘들어지고 낮아야 됩니까? 근데 하나님이 더 낮아져, 더 낮아져, 더 낮아져. 그러면 어디까지요? 저 끄트머리까지요. 바울은요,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우리의 낮아짐은 그냥 단순한 낮아짐이 아니고 끄트머리까지, 제일 보잘것없는 자리까지 우리는 내려갔다. 또 여러분 보십시오. 십삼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얼마나 더러워지고 얼마나 낮아졌으면요, 만물의 찌꺼기처럼, 음식물 쓰레기처럼 됐다라는 겁니다. 사도로 살아가는 것이 무슨 영광이 있고 무슨 빛이 있고 아무것도 없죠. 음식물의 찌꺼기처럼 되어서 냄새나고 버리는 그런 인생까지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내려간 것이 주님이 십자가에 친히 달리셔서 죽으신 것과는 감히 비교가 되지는 않겠죠.
그래도 우리는 십자가를 아는 데서만 끝내지 않고 교리로만 생각하지 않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경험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경험한 그 삶에는요, 반드시 뭐가 따, 따, 달라붙는지 아십니까? 성령의 능력이 함께 동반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마음속에 낮아지세요. 또 낮아지세요. 저도 낮아지고 또 낮아지고 또 낮아지면 내 삶 속에 계속 다듬어지고 깎여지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수용성 있는 사람, 포용력 있는 사람, 이런 사람도 받아줄 수 있고 저런 사람도 받아줄 수 있고, 그 사람이 우리 교회 안에 많아지게 되면 그곳에 화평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한국 교회 안에 문제가 없는 교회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교회를 찾아다녀도 한 달 정도는요, 그 교회 다 좋아 보이죠. 두 달만 다녀보세요. 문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 년 다녀보세요. 아유, 교회 다 똑같네. 다 똑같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우리는 마지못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문제가 없는 교회. 여러분, 인터넷에서 유명하다 생각되는 목사님들 있죠? 참 설교 잘하고 그 교회 가면 천국 같고, 한번 여러분 한 달만 가보세요. 독산동 교회랑 다 똑같습니다. 오히려 우리 독산동 교회가 더 낫구나, 여러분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 아니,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어요. 중요한 거는, 그런데 화평한 교회가 있어요. 왜 화평한지 아십니까? 문제는 그대로 있지만 그 사람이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있으면요, 그 문제에 매이지 않고 그 교회는 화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그거예요. 문제 없는 교회 찾아다니지 마세요. 더 중요한 건 우리 안에 내가 성령의 능력 안에서 내가 삶이 변화되어지고 성품이 변화되어지고 화평한 사람이 내가 될 수만 있다라면요, 그 문제는요 다 덮어지는 거예요. 넘어지는 거예요. 문제가 교회를 삼키는 게 아니고 화평한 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사람이 너무 적어져 가고 있는 것이요, 그게 교회를 무너뜨리는 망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원하십니까? 정말로 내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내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로 여러분 만들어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요, 우리가 성령의 능력 안에서 변화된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라고 하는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우리가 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거는요, 세상에 나가서 선을 많이 행한다고 해서, 도덕적인 지식을 많이 안다고 해서, 내가 어떤 명상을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언제 됩니까? 내가 십자가를 경험하고 내 인생이 하나님 높은 자리가 아니라 끄트머리에 있겠습니다. 만물의 찌꺼기처럼 된다 할지라도 나는 그 자리까지 내려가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에게 성령의 능력은 동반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죽어서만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만들 수 있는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세요. 교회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세요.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점점 이곳에 와서 쉬어가는 모든 사람들, 세상에서 상처받은 모든 사람들, 눈물 흘리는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온 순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 우리 그런 나라 한번 만들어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만들어 가야 돼요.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설교의 말씀을 드리느냐? 우리 이제 조금 있으면 새벽 기도회도 하고 또 우리는 총동원 전도주일도 하게 될 겁니다. 어떻게 보면요, 어떤 사람은 그날 평생에 딱 한 번 교회를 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가자 가자 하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그 한 사람이 이곳에 왔을 때 좋은 공기를, 하나님의 생명의 공기를, 하나님 나라의 공기를요, 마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건요, 저의 책임이고 우리 모두의 책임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정말 이곳에 온 모든 사람들이요, 썩어짐의 공기, 세상의 공기가 아니라 그래도 교회에 갔더니 참 공기가 다르더라. 그래도 교회를 갔더니 뭔가 좀 다르더라. 내가 내 평생에 한 번도 맡아보지 못했던 그 공기, 내가 다른 교회에서 한 번도 맡아보지 못했던 그 공기, 우리 독산동 교회는 참 있는 것 같더라. 여러분, 이 말을 우리가 들을 수만 있다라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그것을요, 우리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십자가로 만들어가고 성령의 능력으로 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밤에도 우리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말이 아니다고 했습니다. 능력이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이 정말로 이 능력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로 작정한다라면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보화가 얼마나 얼마나 충만하고 풍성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곳이요, 그냥 교회다라고 하는 공간 안에서 기도한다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 보좌 앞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여러분 그 존전 앞에서 기도한다라고 생각하십시오. 그 기도가요, 하늘의 문이 더 활짝 열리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우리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또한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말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만 성경 지식, 성경 지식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말만 내 경험, 경험, 경험 주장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거 다 불필요한 일들입니다. 묵묵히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묵묵히 우리의 가정 안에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묵묵히 우리의 교회 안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와도 아버지 변화된 삶을, 또 변화된 삶을 아버지 연쇄적으로 도미노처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통치가 아버지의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